어 근데 이거 에어, 에어본이 빗나가면, 자, 와, 이렐리아 피지컬 칠십 킬이 성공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꿔 치얼스. 네, 여러분 오늘 성시훈의 롤챔스 성챔스. 자, 오늘 할 거 무엇이냐, 한 명이 백 킬을 하면 승리하는 챌린저 다섯 명 vs 브론즈 다섯 명입니다. 자, 중요한 거, 저번 백 시간 동안 못 끝내는 챌린저 vs 브론즈 때는 제가 피드백을 좀 강하게 들었어요. 이제 첼분을 학살하고 브론즈분들 학살 당할 거니까 학살하는 쪽이나 당하는 쪽이나 굉장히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멘탈적으로 힘들 거니까 누가 더 멘탈 잡고 오래 버티다가 게임을 승리하느냐 이거였는데, 정말 너무 빠른 탈주가 이루어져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아쉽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한 명이 백 킬을 하면 승리하는 거, 노탈주 노서렌 조합 확실하게 걸었습니다. 여러분들 열 명 전부 다 노탈주 노서렌이에요. 여러분 열 명 전부 다 노탈주 노서렌. 오케이? 물파스 물파스 물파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안님 고마워요. 아이고 여러분 모두 성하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룰레 여러분들 이제 룰레 쏘지 마세요. 나 방송해야 돼. 룰레 그만해. 나 방송해야 돼. 자, 일단 여러분들, 자, 일단은 자, 인베로 시작합니다. 자, 일 킬 따고 시작합니다. 선취점이죠. 여러분 모두 성하오. 아, 그만 쏘라고, 그만해. 여러분들 이거 진행만 하고 할게요. 이해 좀 해줘. 어? 어, 이거는 이스턴이 빠져가지고 못 이겨 이거는.
점멸도 없기 때문에.
어? 어? 자, 이거는 무빙이 중요해요. 설마? 설마! 와, 그래도 어, 근데 뭐... 잡아냅니다. 여러분들 지금 조합을 보면 브론즈 팀 조합이 안 좋아요. 그리고 반면에 챌린저 팀은 조합이 그냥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후반도 좋고 초반도 좋고 중반도 좋고 다 좋아요. 후반 이제 미드 정글이 좀 이제 싸움이 약하긴 한데 지금 이렇게 킬을 먹어버렸으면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그것도. 자, bottom은 죽었고 이거 다이브, 아, 잡았어요. 과연 누가 백 킬을 하게 될지. 이것도 죽었죠? 어, 근데 궁! 아, 아쉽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다 박살이 납니다. 전라인이 그냥 다 박살나고 있어요.
와, 이건 근데 굉장히 화려했습니다. 이건 그냥 들어가면 죽... 와, 여러분들 이렇게 양하게 이루어져도 주... 문제가 뭐냐면 한 명이 백 킬 해야 돼. 한 명이. 근데 제가 백 킬 해봤어요. 해봤는데 결국 프리템 떠요, 브론즈가. 그럼 그때부터 할만해져. 근데 멘탈 잡고 버텨야 돼요. 결국 챌린지 못 끝내니까 언젠간 기회가 옵니다. 롤체는 제가 잘 안 해. 와, 뭐야 이거. 너무 약 올려. 와, 이거는. 어, 근데 근데 근데? 아. 자, 근데 이거 여러분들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왜냐면은 다섯 명 다 죽여도 억제 두 개 나가기 때문에 이거 프리 파밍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지금 챌린저분들의 이 투억짜기 깨고 다 죽인 판단 하나 때문에 첼분들이 질 것 같다는 생각도 해요. 여러분들 메이플스토리 테라버린급이거든요? 그냥 경험치 이벤트 시작이에요. 어. 아니, 형이 컨텐츠 했는데 이건 밸런스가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브론즈가 어떻게 이기죠? 이거 저는 무조건 챌린저가 졌다고 봐요. 제가 옛날에 브론즈 상대로 백 킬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뭐야? 포탑도 안 부수고 정말 정교하게 게임 플레이했어. 근데 지금 어떻죠? 삼십삼 분인데 억제기까지 한 번 더 미는 썼고 저쪽에 지금 보시면 템이 먼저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육십 분, 구십 분 때는 브론즈가 한 번씩 킬낼 수 있어요. 제발! 제발! 어, 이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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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와! 자, 이때, 이때 뭔가 해야 돼. 이때 뭔가 해야 돼. 이때 뭔가 해야 돼. 이때 뭔가 해야 돼. 지금은 좀 기회, 뭔가 해야 돼. 지금이 기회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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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봐줘, 저기 봐줘야지. 자, 자. 됐어요. 기회가 왔어요. 바론! 빨리 바론! 바론! 파, 아니, 바론! 아니, 뭐, 바론! 못 끝내니까 바론 가라고, 빨리 바론! 파, 바론! 바론! 빨리 바론! 지발 바론! 아니, 아니, 이거. 수호님 내려와야죠. 아니, 진짜, 아니, 이게 bottom, 아니, 이거, 막, 진짜. 긍정의 신이시여 내게 오소서. 그렇지, 그런, 이런, 이런 거잖아. 자, 소니 미녀 먹지 말고, 소니 미녀 먹지 말고, 소시 이거죠. 초대박 바로 핑 찍어 빨리. 다, 다 제발 다 와주세요 제발. 지원비 빡 빨리 빨리 백 개 찍어. 지원비 백 개, 지원, 지원비 백 개 찍어. 그냥 치세요. 사이즈 그, 아니 그냥 치세요. 사이즈 사이즈 그냥 쳐. 그냥 치면 팀들이 올 거야. 집 가지 말고 일로. Oh my God. 아니 bottom 가지 말고 바로 뛰어야 된다니까. 됐다. 근데 왔다 왔다 왔다. 가자. 애쉬가 카이산 이겨요? 애쉬가 카이산 이겨요? 애쉬가 카이산 이겨요. 자, 근데 죽었어요. 아, 점멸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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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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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내면, 자, 미드. 근데 근데 블라디가 엄청 센데요? 와, 블라디.
근데 제압 골드! 자! 뭐야, 노테 버그인가? 노테 뭐야? 노테 뭔데? 어! 여러분들 이거 브론즈가 거의 승리 잡았어. 왜냐면은 이렐리아가 킬을 못하는 상황이야. 지금 킬을 못 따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궁 있어요? 궁 있어요? 궁 안 쓰나? 잡았고? 전멸궁 대박! 이러면 어 근데 이거 에어본, 에어본이 빗나가면 자? 와, 이렐리아 피지컬 칠십 킬이 성공할 것 같은데요? 네시 궁. 와, 잡았다 이거. 와, 이러면 뒤를 봐주세요. 아, 애쉬님 궁이. 어 근데 근데 어? 야, 대박. 야, 됐다 됐다. Mid mid. Bottom 가지마. Bottom 가지마. 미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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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미드로. 아니 미드로 미드로 미드로. 제발. 그렇지. 백핑 누구야? 잘했어요. 한 번만 달려면 이겨. 애쉬상? 애쉬상. 애쉬상. 어 근데 어 근데 어? 와. 근데 뭐가 <laughs> 뭐가 됐든 여러분들 육십팔 킬이에요. 아직 할만해. 어어? 이렐리아 킬을 못 먹었어요, 여러분들. 이렐리아 킬을 못 먹었다는 게 중요하고. 이건 잡으면 안 되죠. 이걸 잡는다고? 그럼 게임 끝나? 아, 파이크 있으니까 집 막아라 혼자. 근데 파이크 혼자 막을 수 있나요 이거? 못 막으면 게임 끝날 수도 있는데? 근데 이런 거 안 중요해요 여러분들. 결국 이렐리아가 백 킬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백 킬 못 하잖아. 지금 내가 보기엔 심장 떨리는 건 챌린저일 수밖에 없어. 왜? 이러다 까딱한 주잖아? 그럼 게임 끝나. 어?
아니, 브론즈가 강제로 승리했네? 와, 이거 강제 승리 당했다. 아니, 어, 밸런스 어땠어, 본인이 보기에? 나 솔직히 난 브론즈가 이길, 이길 수 있는 구간이 되게 많았다고 보는데.
저희가 포탑을 억제기만 남기면은 이길 줄 알고 그냥 포탑 되게 빨리 밀었거든요.
음. 어.
억제기 포탑까지. 네, 아, 저희가 좀 잘했으면은 괜찮은데 그냥 밸런스 다 맞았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밸런스 괜찮았죠.
음. 그래? 다 밸런스 좋다고 하는 것 같고 괜찮았는데. 그치, 맞아. 밸런스 좋았어. 아, 팀 분열. 아, 아, 미드분이 욕하, 아, 미드분이 욕하고 처음 하는데, 아, 이거 그러니까 싸웠네. 자, 이 컨텐츠는 어, 챌린저분들 포함 그리고 브론즈분들 모두 밸런스가 좋았다고 말하, 말씀하시는 상황이고, 챌린저분들은 이제 안일하게 포탑 천천히 밀면서 했어야 됐는데 갑자기 포탑까지 빠르게 밀면 우리가 이기는 줄 알고 조금 실수를 했다. 어. 그래서 아마 백 킬까지 못 가고 졌을 것 같다라고 하시는 거고, 브론즈 분들은 충분히 이길 수 있었다. 근데 너무 안 뭉치고 팀원 분열이 일어나서 조금 아쉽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뭐가 됐든 간에 그래도 끝까지 챌린저분들과 브론즈분들이 같이 해주신 것 자체만으로도 열 분 모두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로.